티아가, 티아가 해보고 후기에 들려주죠?
디아야, 고생 많았소이.
제가 왜요? <laughs> 내가 왜?
아, 앵보님도 있다, 맞아.
마이곰이
더라고.
네.
약간 락을 좀 불러달라 라는 얘기가 좀 많아가지고 어 락을 좀 국내 락을 좀 부르면 좋지 않을까요?
이백 개 소장. 너무 재밌었습니다.
라는 얘기가 좀 있었어가지고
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요거 한번 해볼까요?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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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Let's go.
어, 어, 뭐 오는데?
응?
앵보님 너무 재밌었습니다.
어, 뽀뽀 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마이고미님, 아이고, 이백 개! 오, 감사합니다! 곰하! 아이고, 마이곰님 또 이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보내주시면 또 제가 또.
아이, 뭐야, 저거 뭐야!
야, 이거 곰이 먼저 먼저 앵보님 방송 본 다음에 이거 미리 뽀뽀하는 거 알아가지고 이거 미리 이백 개가 뽀뽀인 거 알고 기다렸다가 이거 비방에서 몰래 비방에서 하면은 사람들이 뭐야 뭐야 하고 의심하니까 방송에서 일부러 틀어가지고 뽀뽀하는 거 한 다음에 어머! 이러면서 모르는 척하면서 즐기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단츄야 잘한다. 야, 재밌다. 야, 스토리 잘.
그치, 보통 합방 끝났으면 백 개씩 주는데 이거 뭐야?
어. 야, 야, 스토리텔링 재밌네. 뭐야 이거?
곰이 너 수상해. 나 촉 되게 좋은 편이야.
<laughs> 아, 웃겨. 아, 나 웃겨 죽겠네.
너 수상하다고.
야, 야, 작가 좀 했나 보다.
너 조심해.
야, 어, 개웃기네 이거. 어, 어, 너무, 너무 웃기네.